지금 뭐 눈이 와도 뭐가 와도 다들 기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사회를 맡은 저는 마트노조 사무처장 허영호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홈플러스 사태 해결! 투쟁 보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첫 번째 발언 우리 강호철 위원장님을 힘찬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소식은 다 들으셨을 겁니다. 지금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다녀가셨고, 민주당이 그동안 우리 노동조합과 그리고 공대위 차원으로 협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홈플러스를 다시 정상화시킬 건지에 대한 우리 방안들이 협의된 게 있었습니다. 그 방안들을 당대표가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밀고 이 방안이 추진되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귀중한 얘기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정부가 한 번도, 이게 정부가 쉽지 않더라고요. 진짜 이번에 하면서 정말 많은 거를 어려움을 느꼈는데, 정부가 움직이는 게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벌 일을 다 벌여도 쉽지 않은데, 이번에 대통령실에서 와서 면담도 하고 노동조합이 민주당과 협의한 이 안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적극적으로 그 실현을 위해서 지원하겠다. 이 말이 이렇게 어려운 거라는 게 이해가 됩니까? 저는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해하기로 했고, <laughs> 네, 우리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 됐다. 우리 홈플러스를 살리고 정상화를 시키기 위한 진짜 이제 뭐 협의 과정도 필요하고 이게 시작됐습니다. 이제 설계부터 건설까지 우리가 지금까지 온 것처럼 노동조합 중심으로 똘똘 뭉치고, 그리고 우리 함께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이 분들과 함께 하고, 그리고 이 정부 여당과 그리고 정부가 이 홈플러스 살리는 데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잘 나가야 되겠습니다. 최종 승리하는, 그래서 홈플러스가 다시 정상화돼서 우리 고객들과 우리 시민들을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이제 현장에서 그리고 곳곳에서 필요한 역할들을, 노동조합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계속 잘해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27일간이나 목숨을 걸고 단식을 했습니다. 우리 세 분 동지들 너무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분들이 그 고생을 헛된 고생이 아니라 값진 보람으로 만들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그러시죠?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반가운 눈도 내리고 너무 좋은 날입니다. 고맙습니다.
공동대책위원회 상임대표를 맡으신 박석운 대표님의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주십시오.
첫눈이지요. 예. 첫눈을 옛날 사람들은 서설 이렇게 상서로울 서자, 눈설자, 아주 상서로운 눈이라 해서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근데 오늘 홈플러스 성과 내는 이날에 서설이 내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늘도 축하하고 있는 겁니다. 함께 박수로 환호합시다. 와, 보니까 농선 230일이지만 이 참 어려운 상황이 벌어진 게 9달이더라고요. 그렇죠. 딱 9달. 예. 오늘 오면서 아, 딱 9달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참 이래까지 길어지는 게 아까 뭐 어쩔 수 없다 그런 어렵더라고 이야기했죠. 또 한편으로 참 애가 타는, 한마디로 애가 타는 그런 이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안 가본, 우리가 안 가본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아무도 안 가본 일이에요. 노동운동, 자주적인 노동운동이 이런 길로 이렇게 일을 만들어 가기가 쉽지 않은. 근데 어쨌든 새로운 길을 지금 개척하고 있는 겁니다. 새로운 길을 개척 핵심은 아까 우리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노동자들이 똘똘 뭉쳐서 중심을 잡고 그냥 적극적으로 상황을 개척해 나가는, 반대만 하는 게 아니라 일을 만들어가는, 해결하는, 해결책을 실천하는 아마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살려야 되잖아요. 살리려면 만만치 않습니다. 저 MBK 그 투기자본들이 완전히 난장판을 만들어놨잖아요. 돈 다 빼먹고. 그 투기자본 MBK 응징하는 문제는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 응징하는 건 응징하는 대로 거기만 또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살리는 일, 살리기 위해서 힘을 모아야 된다. 저는 뭐 기본적으로는 그 노조가 이 홈플러스 살리는데 앞장서는 주체가 돼야 된다. 관리인이 옆에 설정될 텐데요. 관리인들을 실질적으로 추동하는 아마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요.
우리 다음으로 발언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농성장에 거의 뭐 매일 출근 도장을 찍으셨습니다. 김재하 민중행동 공동대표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분 좋죠? 예, 저도 좋습니다. 제가 아까 그 말씀 드렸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은 지도부 복이 있습니다.
맞죠? 그 노동조합 하는데 지도부가 엉망진창이면 조합원이 제일 고생하거든요. 아무튼 <laughs> 지도부 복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 지도부 지금 그 한 분, 세 분 또 조합원 복이 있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결심하고 나선들 이렇게 조합원들이 그 간부들 같이 않으면 하지 않으면 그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민주노조의 지도부 복, 조합원 복을 타고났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러저러한 투쟁을 많이 곁에서 지켜보는데요. 투쟁의 상대, 그 다음에 성격, 그 다음에 투쟁의 경과 이런 걸 모든 면을 미루어 봤을 때 아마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대충 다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걸 딛고 오늘까지 온 거 정말 어찌 보면 민주노조 운동의 투쟁의 역사에서 새로운 전형을 만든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다음은 우리 서비스연맹 김광창 위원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안수영 동지하고 최철한 동지는 부산 사람이고 손상인은 울산 사람인데 지방 사람들 이렇게 큰 눈 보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또 부산 사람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다 우리들 덕입니다. <laughs> 이 투쟁이 승리했을 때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우리 홈플러스 동지들이 우리의 삶을 감히 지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 MBK 놈들에 대해서 절대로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겠다라는, 그렇게 자주롭게 살겠다는 우리 홈플러스 노동자들의 이 투쟁 정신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신, 그 마음에서 없던 길도 가기 위해서 우리 참 여러 가지 하시지 않았습니까? 매장 앞에 선전전도 하고 그 짧은 시간에 서명도 받고 노숙에 안 해본 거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마음 그 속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 지도부와 함께하는 그 불요불굴의 투쟁, 그리고 홈플러스와 함께 많은 서비스연맹 조합원들, 민주노총의 동지들, 시민들과 함께해서 그 연대 마음이 우리 이번 투쟁의 승리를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주적으로 살려고 하는 이 마음 그대로 최종 승리의 그날까지 함께 굳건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지막 그 순간까지 서비스연맹의 10만 노동자들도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민주노총 이민성 위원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무엇보다도 아사단식을 멈추게 돼서 정말 안도의 한숨이 쉬어졌습니다. 여기 도착하니까 다들 웃으시면서 너무 목소리 크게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역시 홈플러스 노조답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랑 홈플러스 조합원 동지들, 서비스연맹 동지들, 그리고 무엇보다 단식하신 세 분 지도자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투쟁 완결 지으려면 무엇보다 단식하신 세 분 동지 건강 회복해야 합니다. 건강 회복하려면 여기 이렇게 저라도 여기 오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오늘로고 그 회복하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 뭐 시간들, 정해진 시간들 있잖아요. 최소한의 지키십시오. 제발. 제발 지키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단식이라고 하는 거 이 애끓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 상대하면서 끊임없이 말해야 되고 집중해서 흘러가는 변화를 주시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그냥 앉아서 단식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무엇보다 다음 투쟁을 위해서 다음을 기약하기 위해선 건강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 돌아다니지 않고 병원에서 탈출해가지고 또 빨리 노조에 복귀하고 현장에 돌지 않도록 마음을 제발 모아주십시오.
이 세 분 정말 다들 아시겠지만 말 더럽게 안 듣습니다. 병원 가라고 가라고 그렇게 해도 괜찮다 괜찮다 하더니 결국 실려가가지고 사람들 마음 애태우게 만듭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기를 부디 요청드리겠습니다. 우리 진보당 김창년 노동자당 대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역사를 오늘 우리 홈플러스 동지들이, 우리 마트노조 동지들이, 우리 서비스연맹 동지들이 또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보당 우리가 당을 건설하고 이렇게 힘들게 달려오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한번 집권자로서 당당히 나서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맨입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너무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 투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이 투쟁의 교훈을 잘 가져가지고 완전한 승리! 끝까지 진보당 동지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끝까지 완전한 승리 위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단결과 연대로 홈플러스 지켜내자! 짠 듯이 그냥 다 하셨네요. 아, 우리의 승리의 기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laughs> 농성장을 <laughs> 지킨 우리 홈플러스 지도부 세 분을 힘찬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투쟁은 끝나지 않았죠. 약속을 받았지만 약속을 지키도록 또 우리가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끝까지 약속을 지켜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 9개월간의 투쟁에서 정말 많은 것을 느꼈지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마트 노조하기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홈플러스 노동조합이었다면 과연 정부와 국가를 상대로 어떻게 싸웠겠습니까? 마트 노조였기에 우리 수많은 이마트 동지들, 코스트코 동지들, 이케아 동지들, 수많은 동지들이 우리와 함께 싸워줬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정말 진보당 활동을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투쟁에서 저는 마지막에 개혁진보 사당이 나서서 국민적 분위기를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그전에 일개 기업의 한 개 기업 문제에 어떻게 나라가 손을 대냐 했을 때 빛의 광장에서 함께 싸웠던 진보개혁정당들이 나섰습니다. 그 개혁정당들을 나서게 우리 진보당 동지들이 가장 앞에서 애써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동지들이 있어서 제가 살아왔습니다. <laughs> 예, 저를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싸움을 하면서 정말 우리 동지들이 있어서 이 긴 투쟁을 할 수 있구나. 진짜 우리 조합원들이 없으면 어떻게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현장에 계신 조합원들은 많이 답답해하고 힘들었겠지만 이 여기 계신 지도부를 믿고 끝까지 함께 투쟁해 주신 덕분에 큰 산을 하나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갈 길은 멀지만 우리 조합원들과 여기에 계신 꿋꿋한 지도부를 믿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흔들림 없이 계속 가면 마지막 승리는 누가 가질까요? 당연한 거죠? 예, 저 믿습니다. 당연히 또 새로운 역사를 쓸 거라고 믿습니다. 남은 투쟁도 즐겁고 씩씩하게 굳건하게 마지막까지 싸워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여러분들 좋으시죠? 네, 제가 아까 이제 탈출은 아니고 외출끈을 끊어서 나왔습니다. 병원에서 허락을 받고 나왔는데 여기 오면서 눈이 오는 거예요. 근데 드는 생각이 딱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눈을 저 농성장 천막 안에서 저 움막에서 맞았으면 이거는 진짜 이 죽일 놈의 눈이 됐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큰 산 하나 넘고 그나마 이제 조그만 성과를 우리가 보고라고 또 할 수 있는 이 자리에 오다가 보니까 이 눈이 너무나 반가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진짜 우리가 여기 농성투쟁을 쭉 진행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박석훈 대표님은 진짜 안팎으로 우리 홈플러스 투쟁 이기게 하기 위해서 너무나 열심히 뛰어다니시고, 우리 김창현 대표님이나 우리 김재하 대표님은 또 우리 농성장, 우리 농성하는 사람도 어떻게 될까 싶어서 하루가 멀다 하고 비가 오면 괜찮나 싶어 쫓아오고 눈이 오면 눈이 왔다고 쫓아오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진짜 너무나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연대 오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특히나 저 마이볼 동지들 너무 진짜 감사해요. 우리 저런 이런 뜨거운 연대의 동지분들이 계셨기에 지금 오늘의 성과를 가져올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난 건 우리 여기 계신 조합원들, 간부님들이었습니다. 우리 홈플러스 투쟁 9개월까지 진행해오면서 사실 처음에는 누구도 이거 이길 수 없다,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했던 거를 오로지 누구 하나 믿고 우리 여기 있는 지도부 하나 믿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한다라는 그 결심으로 여기까지 따라와 주신 거 아닙니까? 그 결심에 따라 오늘을 만들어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우리 부산, 울산, 경남에 계신 분들 이 지도부 죽을까 봐 이거 살려보겠다고 하던 일손들 모든 가정사 다 내려놓고 이만큼 쫓아와 주셔가지고 실제 오늘의 투쟁의 성과가 더욱더 빨리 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그리고 함께 연대해 주신 분들, 아직 마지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때까지 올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하지만 끝은 아니잖아요. 예, 우리의 완전한 끝은 어딥니까? 지속 가능한 홈플러스, 제대로 된 M&A가 되는 것까지가 바로 우리의 완성된 승리입니다. 홈플러스 노조는 뭐다? 결심하면 결심한 대로 끝까지 간다. 이거 맞죠? 예, 우리의 결승점이 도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네, 마지막 결승점까지 끝까지 달려가 봅시다. 우리는 반드시 완전한 승리하고 새로운 홈플러스 맞죠? 새로운 홈플러스에서 우리 뜨겁게 또다시 한번 우리의 권리, 우리의 조건들을 바꾸면서 사랑하며 서로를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여러 투쟁들이 남아있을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완전한 홈플러스의 정상화를 이룰 때까지 현장에서 또 투쟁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함께 힘 모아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결심 되셨죠? 네, 마지막으로 구호를 치고 오늘 보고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홈플러스 지켜내자! 네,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